이제 막 지옥에서 빠져나온 애 다시 지옥으로 밀어넣을 필요는 없잖아.
왔어? 하지 마, 내가 할게. 결국 재이한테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네요. 혹시 강일구 회장이 위험한 사람이라면요.
끊어놔야지.
최강호가 맞습니다. 그날 주차장에서 보신 놈 말입니다. 제 차에 이런 걸 달아 쫓아왔습니다.
그놈이 자네를 왜 쫓았을까?
그러니까 최 비서가 모시던 그 거물이 사실은 엔젤스 클럽의 머리였다고?
염치 없지만 미안하다, 재이야. 나한테 남은 날들은 다 재이를 위해서 살 거야. 이제부터 그 죄 갚으려고 하네.
굳이 이제 와서 아버지가 필요할까요?
최강호 그놈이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.
준비해놓겠습니다.
오늘 저녁 때 저희 집에 오시겠어요?
재이야, 저녁은 우리 둘이 먹게 될 거야.